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구일 오후 열 시 사십육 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튼게입니다. 네, 내일 시장에서 볼 이슈들을 간단하게 정리했는데요. 시장은 정치 테마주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시점입니다. 주말에 영상들을 좀 올린 게 있는데 이재명, 안철수, 한덕수, 한동훈 관련주들을 조금 정리해서 올렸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보신 분들은 도움이 좀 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 혹시나 모르실까봐 좀 설명을 드리면요. 어, 제 채널에서 쭉 내리시다 보면은 여기에, 어, 제가 이제 올려놓은 여기에, 어, 핵심 관련주들 여기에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한 번씩 다 보시면은 계엄령 관련으로 해서 제가 올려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부결하고 이제 그런 내용들이 있겠고요. 그다음에 여기 찐 관심 종목들 내용들도 있거든요. 요것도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들 한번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 어, 아무튼 지금 시장은 굉장히 쉬운 시장이 아니고요. 다만 주식 인생의 경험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이겨낸다면은 성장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어, 얕은 개미 종목 토론방을 만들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립니다. 네, 종목 토론들 여러 가지 많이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물린 종목이나 정보들 이런 것들 좀 많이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법무부 윤 대통령 출국 금지 관련주 이재명, 김동연이 있습니다. 아, 동신건설, 씨에스, 에이텍 모빌리티 등등등등. 어, 엄청나게 많죠, 여러분들. 제가 이제 다 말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오늘 뭐 이재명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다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김동연도 같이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피엠풍년 대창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 비상계엄으로 인한 사태와 관련해서 내리, 내란하고 직권남용 혐의로 윤 대통령이 출국이 금지됐는데, 대통령이 출국 금지가 되는 경우는 사실 저는 난생 처음 봤습니다. 어, 사실인가 할 정도인데, 물론 뭐 계엄령 또한 처음 겪는 일이기 때문에 모든 상황이 굉장히 이례적이고요. 아무튼 특별한 일이 아니라면은 아마 당분간은 출국 금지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수사 내용이 아마 확실해진다면, 음, 아마 다시 결과가 나오고 아마 출국 금지가 풀리겠죠. 대통령을 계속 묶어둘 수는 없습니다. 뭐가 됐든 간에, 어, 한 나라의 수장을 계속 묶어두는 거는 외교 쪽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어, 수사가 끝나면 아마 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자, 두 번째, 팔란티어 국방부 이제 활용 확대한다. 관련 폴라리스 에이아이, 폴라리스 오피스 등등등. 이 폴라리스 에이아이는 영상도 따로 만들었었죠. 오늘도 많이 올라갔고. 어, 팔란티어에서 미국 국방부와 업무를 확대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어, 안두릴 인더스트리하고 제휴를 발표를 했고요. 각각 이제 전문 분야를 이제 바탕으로 해가지고 인공지능 인프라 구축에 참여한다는 내용인데, 인공지능 훈련 및 개발에 이제 사용할 것이고요. 안보 데이터 저장 및 분배 기능이 향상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글쎄요. 일단 어쨌든 이제 국방부 쪽하고 연관이 된다면은 아주 의미가 있는 거죠. 제가 이제 그 폴라리스 에이아이 영상을 만들면서도 언급을 했었던 게 에이아이 섹터에서 여러 가지로 파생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로봇, 그죠? 이제 자동차, 반도체, 그죠? 이제 뭐 드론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모든 것들이 이제 에이아이가 없으면은 거의 불가능한 작업들이기 때문에 부품은 이제 조금 뒤로 물러섰습니다. 실질적인 소프트웨어가 이제 중심적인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술력을 바탕으로 기술력이 뛰어난 곳에 자금이 몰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 에이아이 이 섹터 자체가 오픈 에이아이가 생기면서 어, 새로운 어떻게 보면 조금 혁명 아닌 혁명을 내버, 내비치고 있는 시점이거든요. 물론 이제 악용 사례도 있긴 한데 어쨌든 실사용에 사용할 수 있는 만한 것들이 내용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일단 이런 부분들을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고, 그다음에 트럼프 우크라이나 평화를 원한다. 관련주 에스와이스틸텍, 대동기어, 희림 등등등. 재건은 사실 이제 정말 단골 손님인 것 같습니다. 정말 이제 많이 언급한 섹터이기도 하고요. 계속 이제 말이 바뀌어가지고 골치가 아프죠. 어, 근데 요즘에는 이제 이스라엘하고 이제 팔, 이제 거기는 팔레스타인은 조금 조용해졌습니다. 지금 휴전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안 볼 수는 없는 섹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제도 이제 영상으로 공유를 했지만 트럼프와 젤렌스키는 이제 곧 회담을 가집니다. 그리고 이제 트럼프의 첫, 어, 외교 행보기 때문에 첫, 첫 번째로 이제 만나죠. 그래서 젤렌스키는 때가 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당선이 됐을 때 젤렌스키도 그렇고 이제 푸틴도 그렇고 어, 새로운 이제 교류의 장을 만들어줄 수 있는 인물이다. 이렇게 좀 언급을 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자체가 존재하는 거에 따라서 굉장히 여러 가지가 흐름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우리나라 시장도 그렇고요. 여러 가지로. 그래서 전쟁이 끝날 때가 된다고 생각하고는 있지만은 아직까지는 좀 생각해야 되고, 어, 지켜봐야 되지만 내용적으로는 체크할 것들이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조국 상고심이 십일 날 내용이 있습니다. 화천기계, 신송홀딩스.
어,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조국 대표 사건은 십이일 날 이제 내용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국 쪽에서 대법원의 재판을 미뤄달라는 요청을 했는데, 하지만 이제 대법원에서는 예정대로 판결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미루려는 이유가 이제 윤 대통령의 내용들 때문인데요. 어, 조국 대표는 현재 이제 서울대 의전원 입시허위 인턴 확인서 제출 내용하고, 그러니까 딸 조민 양에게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열세 개의 혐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일 심에서는 징역 이 년이 되어 있고, 그래서 이 차까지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일, 이 차는 이미 끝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고심이죠. 그러니까 상고심에서 이 년이 확정이 되면은 의원직 상실과 동시에 이제 정치 생활은 마감입니다. 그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데, 아마 무죄라면은 상승일 거고요. 어, 아니면 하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십이 일이기 때문에 계속 체크를 해봐야 될 것이라고 봅니다. 근데 이게 지금 이제 조국 쪽에서는 대법원 쪽에 재판을 미뤄달라고 이제 요청을 했는데, 어, 이거는 되게 좀 웃기죠. 어쨌든, 어, 본인의 문제를 좀 미룬다는 거는 자체가 조금, 음, 말이 안 되는 부분입니다. 어쨌든 이제, 어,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본인의 거하고 이제 본인, 저 그 외적인 거하고는 확실히 좀 다른 부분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이제 무죄라면은 상승일 거고요. 아니면 하락입니다. 그다음 알테오젠 기술 수출 두 배 목표 관련주 알테오젠 외 바이오. 내년부터 이제 오 년간 매일 기술 매출 수출 두 건을 달성하는 것이 목표라고 했거든요. 근데 포부를 바뀐 이제 박순재 대표인데, 바이오를 조금 이제 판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박 대표가 언급하는 것 자체가 꽤 무게가 있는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어, 그래서 사실 과거 이십삼 년도 연말에 얘기했었던 것들이 현 시점에 일어났거든요. 이십사 년도에. 그래서 이제 글로벌 다국적 제약사 다섯에서 여섯 곳과 물질 이전에 이제 계약을 맺고 이제 심도 있는 논의를 하고 있다고 밝혔는데, 일단 뭐가 됐든 간에 할로자임하고 특허 전쟁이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 문제가 해결이 돼야지. 그리고 이 내용은 이제 내년 일월쯤에 이제 내용이 나올 거고, 해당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 사실 이제 뭐 말해 뭐 할까요? 그죠? 완전 그때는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메타 향후 십오 년간 전력공급 계약 관련 이제 일진전기, 제룡전기, 엘에스 일렉트릭, 제일 일렉트릭. 어, 미국 빅테크 기업, 기업들이 거액을 들여서 인공지능 투자에 나서고 있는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이제 메타가 역대 최대 규모 에이아이용 데이터 센터를 짓겠다고 했거든요. 근데 미국 증시에서는 에너지 인프라스트럭처에 이제 관련주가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 어, 대용량 데이터 저장하고 처리 과정에서 전력 소모가 크다는 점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 메타는 이제 무, 이제 미국 루이지애나에다가 백억 달러 규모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이제 신설 계획을 밝히면서 그에 따라서 이제 에너지 조달을 위해서 이제 원전 에너지도 사용하겠다라는 내용들을 밝혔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전력에 대한 내용들을 계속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성전기 엠앤에이 추가 투자 나, 나설까? 관련 삼성전기 이조 사천억 원에 달하는 이제 실탄을 쌓은 삼성전기가 인수합병을 포함해서 추가 투자에 나설지 관심이 모여지고 있는데, 그동안 이제 삼성전기가 사업 다각화 차원에서 플립칩, 이제 볼그레이 어레, 어레이를 비롯해서 이제 패키지 솔루션 사업 강화를 천명해 왔었던 만큼의 이제 가능성은 이제 충분하다는 평가죠. 어, 삼성전기가 충분한 재무 여력을 갖췄다는 점에서 시장의 기대가 좀 있습니다. 엠앤에이 얘기는 계속적으로 나왔는데, 어, 근데 실적이 제대로 좀 안 나왔기 때문이었는데, 이번에는 좀 내용이 다릅니다. 왜냐면 이번에 실적이 좀 잘 나왔기 때문에 현금을 꽤 유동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충분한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어, 아침마다 일단 멤버십 분들께 내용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